물건 처리반이 최초로 부부의 물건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저쪽에 소민 씨 남편분하고
네.
왔어요? 왔어요?
로아 양이 네, 여기 나 로아야.
아자, 아자, 어머 올라가네.
옳지. 어우 컸어. 어우 컸어.
다 컸다, 로아. 야.
새 있다, 새. 때려, 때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넘어졌어. 아이고 너무 많이 컸어요, 소민 씨.
엄마 잘 걷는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민 씨.
네.
이거 얼마로 시작하면 좋겠습니까?
와, 엄마. 그래서 엄마.
엄마.
그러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5만 원.
3만 원?
5만 원?
5만 원? 이거는 해보나 마나. 또 송준근 씨가 가져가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는 경매 끊었습니다. 예, 제가 지금까지 한 50돈 썼는데.
아니, 끊을 게 따로 있지, 경매를 끊어.
그게 뭐야?
7만 원 가겠습니다. 김지혜 씨가 신상이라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7만 원.
20만 원 하겠습니다. 와, 그치, 이제 또 결혼 준비하고 해야 되니까.
20만 원.
제 개인적으로 준근 씨가 지금까지 경매에 되게 관심을 많이 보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라도 오늘 한번 이렇게 들어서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형식적으로 뭐 바람잡이.
중간에.
현재 박성강 씨 20만 원.
나도 머리를 감는데.
더 없습니까? 5, 4,
20만 원, 20만 원.
2, 1.
50분 단다, 50.
아니, 제가 손을 든 거 아니고 범인 씨가 들었는데 로아가 박수를 쳐가지고 마음이 좀 약해졌어요.
네.
그러면 제가 끊었다고 했지만 전 아직도 경매에 미쳐 있습니다. 그래, 다 내 거야.
자, 그럼 25?
오케이, 2호.
자, 25. 5.
없습니다.
자, 로아야.
4, 2, 1.
딴 사람 박수 쳐야지. 로아야.
송준근! 경매 여신 송준근!
경매를 너무 많이 하니까.